다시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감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여기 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요약한 구절 같습니다. 첫 번째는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두 번째는 전할 메시지, 즉 복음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난과 능욕이 있을 것을 예상했지만 그것을 용감하게 맞닥뜨렸습니다. 자, 그러나 그렇게 맞닥뜨릴 수 있는 능력의 근원은 그 다음 이 절 중반에 있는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그랬죠. 그는 하나님을 힘입은 사람입니다. 성령을 힘입은 사람이에요. 그는 처음 구원받을 때부터 마지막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온전히 성령의 붙들림을 받아 산 사람입니다. 그가 처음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이방인에게 파송될 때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바울 사도는 바나바와 함께 그 안디옥 교회에서 교사 중에 따로 부름을 입었죠. 그리고 성령께서 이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고 하셔서 교회가 안수해가지고 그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사로 파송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는 처음 그 이방인의 사도로 보내심을 받을 때부터 성령의 인도함을 따랐어요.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성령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를 맞을 때에도요, 성령께서 위로해 주셨고요. 고린도에서 활발하게 복음 전할 때에도요, 성령께서 함께 하셨고요. 나중에 로마에 가야 될 것도 성령께서 말씀하셨고, 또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는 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셨지만, 그러나 그게 성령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그 성령을 의지해서 그 사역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것이 바울 사도의 그 많은 역경과 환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계 수양회를 앞두고 그 어려움을 앞두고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기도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 한계가 올 때가 있어요. 육체는 사실은 그 어느 정도의 힘은 발휘할 수 있지만요, 그러나 그것이 성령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알곡이 그 씨앗이 땅에서 나서 싹이 되고 이삭이 되고 열매가 맺는 걸 말씀하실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말씀하셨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그 당시에 열매가 나오는데 한 일곱 배에서 많이 나오면 열 배 정도가 나온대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나왔다는 것은 그 초자연적인 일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일을 하신다는 거죠. 비록 달란트가 적고 능력이 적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최소 삼십 배니까요. 이 우리 육신이 할 수 있는 게 최대 열 배라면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하실 수 있는 최소 삼십 배입니다. 예, 그러므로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가끔 이제 그런 경험들을 했어요. 하계 수양회를 준비하다 보면 중고등부도 고생을 많이 하지만 유초등부 같은 경우는 한 달 전부터 매일 모여서 인형극이라든지 아니면 그 분반 기자재, 도구 같은 걸 만듭니다. 특히 유치부 같은 경우에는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요. 전부 다 이 구연과 또 여러 교보재들과 여러 가지 기구들을 사용해서 전달해 줘야 되잖아요. 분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준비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한 달 이상 준비하다 보면 이제 한 번씩 힘들 때가 있죠. 사실은 하루 나오는 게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회사에서는 그 정말 실적을 쥐어짜고 있잖아요. 예, 어떤 분들이 이제 공무원이 부러워요 그러는데, 제가 어떤 공무원을 상담했는데 예, 시청과 또 구청에서 건축을 담당하는 공무원이었어요. 저녁에 이제 말씀 듣자 그랬더니 그 마음이, 마음이 아주 좋으신 분인데 하시는 말씀이, 근데 제가 좀 시간이 없어서요. 공무원이신데요. 제가 일찍 끝나면 열한 시고요. 늦게 끝나면 두 시예요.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서류가 쌓여 있는데 그것도 잘못 처리하면 고소 고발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구청, 시청에서 거의 매일 그쪽 파트 맡은 사람들은, 여직원들은 그냥 남편과 아이들이 있다라는 말을 하면서 점심시간 밥 십오 분 먹고 일해서 여덟 시에 퇴근해버린대요. 밥 십오 분 먹고 여덟 시에 두 시간 먹는 저는 막 굉장히 죄송해지더라니까요. 근데 십오 분 밥 먹고 죽으라고 해서 나중에 눈치 보면서 퇴근하는 시간이 여덟 시예요. 그리고 이제 눈치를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남자 직원들은 뭐 열한 시, 한 시, 두 시 그런답니다. 공무원이 뭐 칼퇴근, 이게 옛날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정말 편한 직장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 가운데에서 하루 이틀이 아니고 한 달 이상을, 두 달 가까이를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요, 학생들도 이 시간에 내가 공부해야 되는데, 직장인들은 이러다 내가 잘리지, 가정주부들은 이러다가 내가 쫓겨나지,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나마 나와서 또 봉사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예전에 어떤 자매님은 연세가 좀 드신 분인데 내가 저기 젊은 교사들처럼 감각이 있어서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대신 저는 그 나이가 있으니까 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원해서 나와서 교사들 저녁밥을 해주셨어요. 문제는 교사들이 밥을 먹고 설거지를 안 하고 곧바로 일하러 가는 거예요. 그 저기 분반 준비한다고. 이제 일주일간 혼자 밥하고 설거지 하시다가 이 주일째가 되니까 얼굴 인상이 변하시더라고요. 삼 주가 되니까 그분이 낙심하셔가지고 그런 말씀하신 걸 제가 들었습니다. 젊은 것들 다 어디 갔어? 그래서 제가 정말 민망했어요. 아이고, 정말 젊은 청년들이 밥도 먹고 설거지도 좀 같이 도와주면 좋은데, 예, 특권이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고 몇 번 이렇게 호의를 베풀었더니 당연히 그럴 줄 알고 식판만 놓고 가는 거예요. 삼 주 정도 하시다가 그 다음에 안 보이시더라고요. 정말 너무 죄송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눈물 흘리시면서 내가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다고, 내 자신의 믿음을 다시 돌아보게 됐다고, 그러면서 조금만 쉬겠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잘 교제해드리고 나왔는데 정말 조금만 한 일, 이 주 정도만 마음에 이렇게 힘들어하시더니 다시 나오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내 육신을 너무 신뢰했던 것 같다. 기도가 적었던 것 같다. 근데 그때 그게 무슨 의미인지 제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한계는요, 명백해요. 그러나 만일 주님을 의지한다면 그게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양이라는 큰 일을 앞두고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비결도 좀 보겠습니다. 제 이 장 끝까지 해야 되는데요. 약속된 일정을 지켜야 되니까 그냥 하는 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삼 절에 우리의 권면은 간사에서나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요 궤계에 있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됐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바울 사도가 그 성공적인 사역을 할 수 있었던 또 다른 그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간사에서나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고 궤계에 있는 것도 아니다 그랬는데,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권면한 이유는요, 간사가 아니라 그랬죠. 이것은 잘못된 것을 간사하게 속여서 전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잘못된 종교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이단적인, 누가 봐도 명백한 이단인 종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을 마치 진리인 양 포장해가지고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에 많은 거짓 선지자가 있는데 두 종류의 거짓 선지자가 있을 겁니다. 자기가 거짓 선지자라는 걸 알고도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간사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짓 선지자인 줄 모르고 열심히 했는데 거짓된 걸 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바울 사도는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간사한 게 아니었어요. 잘못된 것을 진리인 양 포장해서 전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만큼 확실한 복음을 전하는 곳은 정말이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물론 생활에 대한 말씀 중에서는요, 구원받은 사람이 들으면 교훈이 될 만한 내용을 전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나 정말 인생이 허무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신다는 것, 말씀을 거부했을 때 진노가 있다는 것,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죄를 영원히 용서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은 이제 천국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상급을 위한 삶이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하는 교회는 너무나 드물어요. 더 나아가서 오늘날 올바르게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사람들조차 교회에 대해서 올바르게 깨닫고 전하는 사람이 너무나 적습니다. 정말 어쩌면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까지 분명하게 체득할 뿐 아니라 전할 수 있는 교회가 얼마나 있을까? 너무나 드물어요. 자, 그런데 우리의 목소리가 줄어들면 안 되겠죠. 진짜 제품을 파는 사람이 있고 짝퉁을 파는 사람이 있는데 목소리가 짝퉁이 더 크다면 그건 그 사람이 잘못됐다는 걸 떠나서 우리가 부끄러운 거예요. 나는 왜 더 좋은 제품을 더 좋은 가격에 파는데 이렇게 자신이 없고 주저하고 이렇게 방황하는가? 이단들도 그렇게 목소리를 외치지 않습니까? 이단들도 그렇게 담대히 전하잖아요. 이단들도 그렇게 열심히 전도하잖아요. 근데 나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면서 입을 떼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바울 사도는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 유대인이 됐건 헬라인이 됐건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 구원을 내가 알고 있는데 부끄러워할 이유가 어디 있느냐? 바울 사도는 간사를 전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담대했죠. 그리고 부정을 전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종교 지도자들 중에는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잘못된 목적을 이루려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부도덕한 성적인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돈을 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 어떠한 부정한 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또 계획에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이 거짓된 것, 잘못된 것.
목회에 있어서 간사함이나 부정함이나 이 궤계가 없다 그랬습니다. 이 궤계라는 것, 이것은 마치 그 마술사들이 눈속임해가지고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걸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런 눈속임으로 목회하지 않았어요. 그는 형제 자매들에게 권면할 때 눈가림만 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을 섬긴다는 걸 염두에 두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행하라. 누누이 강조했던 사람이고, 그 역시 여기 사 절 후반에 있는 것처럼 이와 같이 말하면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그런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내가 이걸 통해서 어떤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혹은 내 개인의 유익을 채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희생이고 봉사고 수고잖아요. 그런 희생과 봉사, 수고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혹 내가 조금 손해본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진 않을 겁니다. 반대로 만일 내가 일을 하는 동기가 간사나 궤계나 부정이 있다면 그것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 손해봤다고 생각하고 허비했다고 생각할 거예요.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네 하고 낙심하겠죠. 내가 이렇게 전도하면서 돈을 많이 썼는데 저 녀석이 구원을 못 받네, 괜히 밥 사줬어, 이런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런 마음이 사라질 겁니다. 그는 진실된 동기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양회를 앞두고 또 우리 마음을 간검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수고하는데 이유가 뭔가? 앞에서 이끌어 나가는 임원들은 어떤 경우에 이번 수양회 때 확 잡아야 돼. 이번이 기회야. 안 그러면 다시는 내가 리더십을 행사할 수 없을지 몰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경우는 없겠죠. 근데 그런 경우가 혹시라도 들어온다면 기도하면서 정말 순수한 동기를 달라고, 깨끗한 마음을 달라고, 오직 이 학생의 영혼만을 바라보는 그런 눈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정말 순수한 동기를 주시고, 그리고 놀라운 것은요, 이방인이랄지라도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하는 동기가 어디에 있는지 어느 정도는 구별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눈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눈은 교회의 눈이고 교회의 눈은 하나님의 눈이라서 그 불꽃 같은 눈으로 마음의 심령을 꿰뚫어 봐요. 이 사람이 무슨 동기로 이 일을 하고 있는지를 아무도 모를 것 같지만요, 심중을 꿰뚫어 본다니까요. 마치 다윗의 마음을 요나단이 꿰뚫어 봤죠. 근데 사울은 전혀 볼 수가 없었어요. 마음이 부정이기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라도 마음이 어느 정도 깨끗한 사람은요, 분별을 한다니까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물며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순수한 동기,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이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역사하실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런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 절에 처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그는 분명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왜 이 일을 하느냐? 사도라는 것은 첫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배워야 됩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야 돼요. 바울 사도는 자신이 사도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갈라디아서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자신이 사도가 분명하다는 것을 그 세 가지를 통해서 분명하게 입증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유대에 있는 제자들도 자기 자신을 인정했다는 걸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베드로와도 면책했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같이 일대일로 얼굴을 마주대고 베드로를, 베드로를 꾸짖었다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는 자신이 사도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는 보내심을 받은 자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면 확실한 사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즉 소명을 하셨다면 그 소명은 분명한 사명을 위한 거니까 확실한 사명의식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옳게 여기셔서 복음 전할 부탁을 하셨다. 이걸 어떻게 안 할 수 있냐는 거죠. 황제가 시키면 목숨 걸고 해야 될 일이잖아요. 회사에서도 부장님이나 사장님이 시키면 목숨 걸고 해야 되잖아요. 적어도 자기 직책은 걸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셨는데 어떻게 안 할 수 있느냐. 오히려 이럴 때 더 중요한 것이 분명한 소명의식인데, 바울 사도는 그 소명의식이 분명했습니다. 나는 사도다. 내가 사도된 것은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또 사람에게 배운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고 나를 가르치셨고 나를 보내셨다. 왜 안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기에게 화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깨끗하다 그랬고 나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랬어요. 그는 그 일을 완주한 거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또 사명의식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반을 맡겼습니다. 대충 할 수 있느냐 이거죠. 종종 이제 하계수양회 때 이제 설교 끝나고 내려오다 보면요, 여기에서 저기를 나가는데 이미 누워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힘드셨을지 몰라요. 아마 간밤에 잠을 못 주무시고 봉사를 하시거나 상담하시거나 성경을 묵상하시거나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분명히 분반 시간인데 누워 계시더라고. 어, 그런 경우는 물론 이제 그 표면적인 걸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요, 어찌 보면 조금 해이해질 수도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옛날 이야기하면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 못 받는데, 옛날에는 그 하계 수양회 할 때, 죄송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촌티를 내자 그래가지고 옷도요 칠부 바지 이하는 못 입겠어요. 그러니까 그보다 짧은 옷은 못 입겠습니다. 행여라도 다른 사람의 마음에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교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남자 선생님들에게, 형제 선생님들에게 다리털 내놓지 마라.
다 꼭꼭 잘 숨기고, 여성 선생님들에게도 그 입을 수 있는 옷이 제한 카라 있는 걸로, 늘어지는 티셔츠 말고 카라 있는 걸로, 그리고 반팔 여기까지 내려오는, 가급적이면 팔꿈치를 덮으면 더 좋고, 근데 요즘 그런 걸 안 만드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 옷차림이 굉장히 불편하죠. 특히 예전같이 그 수양회가 그 좁고 또 에어컨이 안 됐을 때는요 너무 힘들죠. 제가 어떤 그, 그 학-, 소망관에서 우리 학생들 말씀 들을 때 보니까요, 한 명도 안 졸고 너무 말씀을 잘 듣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대단하다 그랬는데 보니까 졸 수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좁아가지고요, 빽빽 눌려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졸면서 옆에 조금 기대면 이렇게 하니까요, 다 깨가지고 그렇게 잘 들어요. 무슨 말씀 드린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무튼 그 학생들이 그 분반을 위해서 그렇게 준비를 하고 희생을 하고 참석을 했어요. 학생들도 희생이잖아요. 근데 그 학생들을 한 명도 아니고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열 명을 맡아서 하는데 그 삼 박 사 일이라는 시간, 엄청난 시간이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아이들을 그 잘 가르치려고 해도 일주일에 두 시간이잖아요. 일 년이면 오십이 주니까 백사 시간입니다. 그 중에서 공과 시간 한 시간 빼버리면 다시 오십이 시간이에요. 거기에서 암송 확인하고 뭐 헌금 걷고 광고사항 전달하고 빼버리면 그러면 이십칠 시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중에서 한 다섯 명이면 나누기 오를 해야 되잖아요. 한 학생당 우리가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일 년 내내 해봤자 한 시간이 될까 말까 할 거예요. 근데 하계 수양회는 이십사, 사십팔, 칠십이 시간 이상을 함께 먹고 자고 하는 거잖아요. 학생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대충 준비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시고 옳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분반을 맡기셨다 생각하고 준비한다 그러면 더 나은 계획도 세울 수 있고요. 더 나은 아이디어도 짜낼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초자연적인 힘으로 그 삼 박 사 일을 잘 가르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 밑에 이제 시간이 열 시네요. 가야 되겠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뒤에 건너뛰어서요. 칠 절, 팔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이 바울 사도가 목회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교회에서 큰 열매를 얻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는 실제로 희생을 했다는 거예요. 그는 정말 희생을 감내했던 사람입니다. 어떤 일이든 계획은 잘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실천력에 있어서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실천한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희생을 치러야 될 때가 오면 거기에서 결정적으로 갈리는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반드시 희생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그 다음 뭐예요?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것은 이제 이스미안 경기를 염두에 두고 이야기한 거예요. 올림픽 경기를 앞두고 엄청난 절제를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올림픽 경기를 하려면 적어도 십 개월 이상 체육관에 다녔다는 증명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개막식을 위해서 한 달 이상 합동훈련을 해야 돼요. 그런 그 훈련 조건들을 갖추고 자격 요건들을 갖추었을 때 출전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출전한다고 해서 희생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그 마라톤을 한다고 할 때요. 마라톤 하기 전에 짜장면 먹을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자유는 있어요. 그러나 자유를 남용하면 아마 마라톤 하다가 아까 뭐 먹었지 하고 확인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비록 먹고 싶은 게 있지만 원하는 결과를 위해서 자유를 제한하는 거죠. 바울 사도는 자신의 자유를 철저하게 제한했던 사람이에요. 그 모든 희생을 기쁘게 감내했던 사람입니다. 나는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지식도 있고 자유도 있지만 그러나 행여나 거기에 누군가가 걸린다면 나는 그 자유를 행사하지 않겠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행사하지 않겠다. 그는 모든 일에 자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에 절제한 사람이에요. 올림픽에서 금메달 하나 따기 위해서라도 모든 일에 절제해야 될 판에 하물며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얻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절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말뿐인 거죠. 그는 자신을 절제하고 그 절제를 통해 다른 사람을 섬기는 희생을 감내했습니다. 물론 그 모든 바탕에는 그 영혼을 향한 열렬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 학생들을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하고 죽는 데까지 내어주기라도 나는 아깝지 않다. 이 바울 사도가 그런 마음을 품었거든요. 여기 목숨까지 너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그랬죠. 그러면서 자기를 유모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젖먹이는 어머니는요, 자기 아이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잖아요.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할 것은 우리는 교사지만 교사의 정체성이 뭐냐, 가르치는 사람으로 생각할 게 아닙니다. 여기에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도 교사였고 누구보다도 사도였고 누구보다도 목사였지만 그러나 그 전에 자기 자신을 자기는 유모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자기는 아비다 그랬습니다. 아비가 자기 친자녀를 권면하듯 경계하듯 훈계하듯 옆에 두고 책망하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줬어요.
그리고 친어머니가 자기 자녀를 기르듯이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그 성도들을 대했습니다. 결국 참된 교사는 어머니고 아버지라는 거죠. 내 아이를 가르치는 아버지, 내 아이를 양육하는 어머니. 그래서 종종 말씀드리지만 교사는 결코 회사의 씨이오가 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획 잘 짜서 plan do see 이런 거 체크할 필요는 없어요. 교사는 결코 프로듀서가 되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올해 우리 분반 목표 지금 다섯 명인데 배가 운동에서 열 명. 근데 그것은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염두에 둘 때 조금 무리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매니저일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체크하고 관리하고 또 질타하고 또 체크하고 관리하고 질타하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머니고 우리는 아버지고 우리는 정말 친아이를, 내 딸, 내 아들을 기르는 마음을 가지고 희생을 하는 게 그게 전부예요. 그렇게 아버지 어머니가 희생하고 가르치고 양육할 때 성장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실 거예요. 엄마가 머리 잡고 아빠가 다리 잡고 당겨라 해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 잘 먹이면, 그리고 잘 희생하면, 잘 양육하면 분명히 결과를 주님께서 주실 겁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요. 아마 제 시간에 다 말씀드리기는 어차피 어려웠을 것 같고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을 잘 묵상하면서 바울 사도와 그 일행이 어떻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서 희생을 했길래 삼 주 만에 모범이 되는 교회가 세워졌을까? 그걸 잘 묵상한다면 비록 짧은 삼 박 사 일의 기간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 본을 따라갈 때 우리 분반이 조금이나마 변화되지 않을까, 더 나아가 우리 분반을 통해서 구원받는 열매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울러 처음에 말씀드린 이 수양회장을 잘 익히는 것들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가르칠 내용을 잘 익히는 것들 잘 준비하시고요. 이제 조금 이따 그것을 또 어떻게 실제적으로 했는지 말씀을 또 전해주실 겁니다. 잘 경청하셔서 그런 사례들을 많이 모아놓고 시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우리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옳게 여겨주시고 또 충성되이 여겨주셔서 교사의 직분 맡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하계 수양회라는 정말 귀중한 기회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 시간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기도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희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풍성한 열매가 우리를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 일정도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